6000에 36, 36, 36은 될 줄 알았는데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순정으로 쓰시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그러면 제 채널이 의미가 없죠. 근데 걔는 그렇다 쳐. 왜냐면 싸게 샀거든요. 근데 얘는 싸게 안 샀어요. 물론 지금 이 가격으로도 못 삽니다만 <laughs> 오버클럭 안 들어가고 순정으로 쓸 거면 이 가격에 안 샀지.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최근에 메모리 가격이 점점 상승세를 뜀에 따라 가격이 아직 오르기 전인 메모리들을 제가 열심히 주워 담았습니다. 특히 알리에서 그런 제품들이 많아서 알리에서 이렇게 거의 매일같이 <laughs> 진짜 거의 매일같이 하나씩 담았어요. 위에 보면 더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근데 어쨌든 이 알리에서 중국산 메모리를 이렇게 구매해도 되냐라고 조금 의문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 내부 칩셋은요, 중국산이 아니라 하이닉스, 마이크론, 삼성 이 세 개 회사 중에 하나의 칩셋이 들어갑니다. 물론 중국산 메모리 칩셋을 생산하는 기업도 이제 한 군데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대외적으로 이렇게 풀리지는 않는 것 같고, 저도 하나 구매해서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그건 쉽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지금 알리에서 구매 가능한 제품들은 대부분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칩셋이 들어가 있고, 국내에서 유통하는 메모리 칩셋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이가 있다면요, 그 메모리 칩셋을 납품받아서 자기네들 기술로 이 PCB에다가 그 메모리들을 실장을 해서 디자인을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은 메모리 제조사들이 그런 메모리들을 좀 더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 메모리의 수율에 맞는 프리셋을 지정을 해가지고 튜닝 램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죠. 그래서 메모리를 살펴보면 PCB의 완성도나 아니면 메모리 자켓의 완성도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메모리 칩셋 자체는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국내에 유통되는 제품들과 동일한 제품들이 들어가 있다. 물론 그거를 신품을 갖다가 꽂는지 아니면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대형 메모리 제조사에서 불량으로 입고된 것들을 싸게 납품받아서 거기서 쓸만한 메모리를 뽑아가지고 그걸 재생시켜가지고 뭐 하는 재생칩을 사용하는 기업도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가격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워낙에 엄청나게 비싸지고 있다 보니까 그 비싸진 가격에 이제 적응을 하기에는 가격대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중국산 메모리들을 좀 찾아봤는데, 솔직히 얘기하자면 이제는 좀 살만한 제품이 알리에도 없어요. 오늘도 제가 쓱 훑어봤는데 이제 살만한 제품들은 거의 다 품절된 상태고, 아직 한국보다 싸게 파는 제품들은 있는데 그거랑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국내에서 중고로 구매할 때 이 알리에서 신품 구매하는 거랑 비슷한 가격대로 구매를 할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 차라리 가격대가 국내에서 중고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의 가격이랑 비슷해버리면 국내 정품을 국내에서 중고로 구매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메모리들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 소위 시금치라고 하는 녹색 램 말고 검정색 메모리나 아니면 이런 튜닝 메모리 같은 이런 메모리들은 대부분 life warranty를 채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고로 구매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장착해서 쓰다가 문제가 되면은 AS 보내면 새 걸로 바뀌어서 옵니다. 리퍼도 아니에요. 그냥 새 걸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가격이면은 알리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국내 정품을 국내에서 중고로 구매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 중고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막 가격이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초반 때는 가격이 오르는지 잘 모르고 싸게 던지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싸게 올리시는 분들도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진짜 이거는 가격 괜찮은데 나쁘지 않는데 싶은 제품들은 정말 금방 판매가 완료돼 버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고 구매도 여의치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리에서 이런 제품들을 구매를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러 번 알리 관련된 컨텐츠도 올렸기 때문에 아마 구매하신 분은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분들 참고하시라고 오늘 영상 만들어 봅니다. 자, 오늘 다룰 메모리는 요거예요. 요거 푸스킬의 6400 베이스인 메모리입니다. 32기가고요. 구매 가격은 요 정도 구매했는데 사실 이게 초이스데이 시작하기 전에 구매한 거라 언제 구매했지? 28일날. 그래서 초이스데이 때 구매했으면 좀 더 싸게 가능했을 텐데 초이스데이까지 기다리면은 아마 재고가 많이 없어지겠다 싶어서 차라리 초이스데이에는 다른 것들을 구매하고 일단 얘는 주문 넣자 해서 주문 넣었고요. 근데 이 가격도 사실 원화로 치더라도 국내에서 심지어 중고 장터에서도 구하기 어려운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중국 램들도 life warranty가 되긴 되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보내고 제조사랑 이렇게 컨택하면서 새 제품 받고 이러는 과정이 쉽지 않아서 그렇지 중국어 능력자분들은 가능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나쁘진 않고. 근데 제가 지금 이 주호 요거 도착해서 이거 리뷰해드렸고, 그 다음에 푸스킬 4800 요것도 리뷰해드려서 그 다음에 이제 6400 요거 리뷰를 하려는 건데, 야, 요거 6 메모리 요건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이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와요. 들리는 후기에 의하면은 이 제품은 우체국의 우편으로 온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런 경우는 추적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도착하는 대로 또 리뷰해드릴 거고, 어쨌든 이 제품을 제가 왜 샀냐면 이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푸스킬의 6400 메모리가 판매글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요거 말고 여기는 이제 푸스킬 게이머 스토어라는 데서 파는 건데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쿠폰 먹여서 산 겁니다. 아무래도 풀 뱅크가 좋을 것 같아서 한 세트씩 더 산 거거든요. 눌러보면 생긴 건 똑같이 생겼고요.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여기 좀 내리면 여기 구매 후기가 있는데 이거 눌러볼게요. 6400에 SL은 못하겠죠. CL32로 잘 동작한다 라는 소리. 그 다음에 하이닉스 칩으로 받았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게 요거. 이분은 튜닝을 좀 하셨어요. AMD 시스템에서 쓰시는지라 6000에 CL28로 튜닝을 하셨습니다. 야, 6000에 CL28 되는 거면은 무조건 하이닉스예요. 하이닉스 아니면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야, 하이닉스 칩셋이 이 가격이면 싼 거 아니야? 하고 주문을 한 거예요. 심지어 그래서 풀 뱅크로 하고 싶어서 두 세트나 주문을 했고, 근데 한 세트는 아직 안 왔습니다. 스펙상으로는 똑같은데 어쨌든 판매물이 다르긴 해요. 그래서 얘는 하이닉스로 올지 뭘로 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는 아직 도착을 안 했고 이게 도착을 했습니다. 뭐 외형은 사실 이때랑 다를 바 없이 왔으니까 따로 사진은 안 찍었고요. 자, 서론이 길었는데 이제 궁금한 건 이 칩셋이 뭐가 들어가 있냐 그거거든요. 하이닉스면 좋고 그게 아니면 뭐 경우에 따라서 살펴봐야 될 텐데 SPD를 눌러보면 야, 삼성입니다. 삼성. 그래, 삼성이면 중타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메모리 제조사들의 이제 오버클럭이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 퍼포먼스를 봤을 때 하이닉스가 가장 괜찮고 그 다음이 삼성이고 그 다음이 마이크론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러는데 좀 방심을 했어요. 삼성이면은 6000에 CL36 RCDRP 36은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씨, 이거 안 됩니다. <laughs> 자, 다나와에서 DDR5 찍고 삼성전자를 찍고 낮은 가격순 대충 눌러보면 메모리 종류가 두 종류가 나와요. 이런 거 말고요. 위에 보면 5600짜리랑 4800짜리가 있습니다. 등록월을 보면은 4800짜리는 22년도에 등록을 했고 5600짜리는 23년도에 등록을 했죠. 이 4800짜리는 이제 삼성 쪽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서 출시한 DDR5 메모리고, 이 4800짜리가 나왔을 때 이 칩셋을 사용한 튜닝 메모리가 6000에 CL36 RCDRB 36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4800짜리로 6000에 36, 36, 36 스펙이 전형적인 삼성 튜닝 램 스펙이었는데, 이 5600짜리가 나오고 나서 5600짜리도 제가 테스트는 이미 다 해봤습니다. 근데 이 5600짜리가 이 4800짜리보다 더 구려요. 이 5600이 더 구립니다. 그래서 이 5600짜리로는 제가 튜닝 램을 만든 걸 본 적이 없어요. 이게 5600짜리가 어느 정도 구리냐면은, 자, 제가 적어 놓은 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 메모리 칩셋이 가지고 있는 오버클럭 퍼포먼스에 대해서 순위를 매긴 거예요. 하이닉스 2세대, 소위 A-die라고 불리는 게 제일 잘 되고, 그 다음에 M-die, 그 다음에 삼성 1세대, 그리고 이거랑 이거 거의 붙어 있습니다. 마이크론 최신 다이라고 부르는데 프로 메모리라고 해요. 그래서 요게 base clock은 5600이라 사실 얘랑 좀 헷갈리는데, 근데 이게 삼성 1세대를 거의 따라왔습니다. 아직 살짝 뒤처지는 정도? 근데 clock만 놓고 보면은 삼성 1세대보다 마이크론 최신 다이가 더 잘 들어가요. 그래서 사실 clock만 놓고 봤을 때는 얘가 삼성 1세대를 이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소위 삼성 메모리라고 하면은 얘는 취급을 안 해줬어요. 요거까지만 봤어요. 요 밑에 이거보다 구린 요 밑에 애들은 오버클럭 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순정으로 쓰는 메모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안 좋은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면, 여기 있는 이 삼성이 요겁니다. 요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아느냐, 이게 순정 메모리 clock으로 봤을 때 지금 순정으로 부팅되어 있거든요. 순정 상태에서 지금 4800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건 줄 알았어. 근데 이거면은 6000 clock에 363636 1.35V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게 안 돼. 근데 그냥 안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삼성 1세대는 맞는데 수율이 약간 모자라서 안 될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뭐 제조 공정상에서 이 뿔딱이 나왔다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뿔딱을 쓰더라도 좀 더 풀어서 요건 돼야 되거든요. 요게 만약에 됐다 그러면 뿔딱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안 돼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전형적인 삼성 2세대 칩셋의 수율이 나왔습니다. 진짜 전형적인 삼성 2세대 수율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오버클럭용이라고 얘기하기는 애매합니다. 자, SPD 스펙을 보면요, 6400을 베이스로 나왔긴 합니다. X4 6400도 있는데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X4 6400 되는 CPU가 전체의 한 40%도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운이 좋으면 6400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이 스펙은 인텔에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게 삼성 메모리라도 6000에 363636은 될 줄 알았는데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순정으로 쓰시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그러면 제 채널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6400 X4가 잘 되지 않는 AMD 시스템에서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한번 바이오스로 들어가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이 순위를 논한 김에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하나 드리면, 이 하이닉스 1세대 M-die랑 마이크론 최신 die 이 사이에 갭이 좀 크거든요. 근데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마이크론 최신 of 최신이라고 마이크론에서 새로 나온 메모리가 있다 그래서 보내준다 그래서 제가 받았는데 이거 스펙이 거의 하이닉스 M-die에 준해요. 본격적으로 써보진 않았는데 스펙만 놓고 봤을 때 M-die에 준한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오버클럭 해보면 얘가 어느 정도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판매를 하나 잠깐 볼까? 마이크론 찍고요. 6400에 CL32 판매하네요. 요거 6400 CL32 제품 25년 10월에 등록됐잖아요. 이거 제가 곧 리뷰해드릴 거예요. 근데 6400에 CL32에 1.35V는 원래 하이닉스 M-die 이상에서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얘네가 이걸 구현해놨어. 그래서 제가 이거 오버클럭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드릴 건데, 어쨌든 순번상 알리발 중국 메모리 리뷰부터 좀 끝내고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에 진입을 했고요. 오늘 사용한 메인보드는 제가 계속 쓰고 있는 B850M 포스 F4B 버전 바이오스고 9500F CPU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요렇게 뜨는데 4800 베이스죠. 어드밴스드 모드에 Advanced Memory Setting에 SPD Info에 들어가면 좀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오는데 PMIC가 리치텍입니다. 리치텍 PMIC도 국내에서 유통되는 대형 튜닝 메모리 제조사들도 사용하고 있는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PMIC이기 때문에 사실 중국산 메모리라 하더라도 PMIC도 국내에서 유통되는 거랑 같은 거 쓴 거고, 메모리 칩도 국내에서 유통되는 거랑 같은 거 쓴 겁니다. 중국산이라서 오버클럭이 안 들어간다 그게 아니에요. 그냥 한국에서 유통하는 애들도 오버클럭이 안 들어가요. 얘네가 그렇게 만들었어. 칩셋 이거 <laughs> 한국 기업이에요. 그거를 지네 PCB 디자인으로 해서 거기다 실장해놓고 판매를 하는 게 알리에서 판매하는 그런 중국산 메모리입니다. 일단 표준 스펙은 전형적인 4800 베이스인 JEDEC 표준 스펙인데, 스펙만 놓고 봤을 때는 삼성 1세대 정도만 돼도 중타 정도는 쳤다라고 보는데, 중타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해드린 PUSKILL 4800 베이스인 메모리가 마이크론 1세대라고 영상을 제가 올렸죠. 근데 걔도 오버클럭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걔는 그렇다 쳐. 왜냐면 싸게 샀거든요. 근데 얘는 싸게 안 샀어요. 물론 지금 이 가격으로도 못 삽니다만 <laughs> 아무튼 오버클럭 안 들어가고 순정으로 쓸 거면 이 가격에 안 샀지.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타이밍을 조여서 쓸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좀 드리자면, 이 제품은 사실 X4나 XMP 스펙이 6400으로 나왔기 때문에 AMD 시스템에서 clock 들어가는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전에 올렸던 PUSKILL 4800 베이스 메모리는 6000 clock도 안 들어가서, 심지어 5600도 안 들어가서 5400 clock으로 제가 소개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얘는 일단 6400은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6400 clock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AMD 시스템에서 안 될 가능성이 높다. AMD 시스템의 clock 국룰은 6000 clock입니다. 6000 clock 잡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 1대1로 설정하시면 돼요. 1대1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삼성 메모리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VDD 값하고 VDDQ 값을 1.35V로 쓰면 좋습니다. 스펙상 얘가 1.4V긴 한데 뭐 대충 1.35V로 쓰더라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 하는 건 문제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Advanced Memory Settings 들어가서 Memory Sub Timings 들어가서 타이밍 설정을 할 건데, 보통 삼성 1세대가 들어가 있는 전형적인 삼성 튜닝 램은 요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로 부팅하면 부팅이 안 됩니다. CMOS clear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산 메모리를 구매해서 스펙을 확인해 봤을 때 안에 삼성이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되겠네? 라고 시도해 볼 수는 있겠는데, 시도했다가 부팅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CMOS clear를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부팅이 안 돼서 CMOS clear를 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수율이 모자라서 안 되는 거였으면 38, 38, 38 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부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좀 불안했죠. 이게 그러면 CL 때문인가 RCD 때문인가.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CL부터 테스트를 했는데 CL36으로 이렇게 RCDRP를 auto로 풀고 부팅을 해봤더니 잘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RCDRP가 문제구나. 여기까지 왔을 때 쎄했어요. 왜냐면 제가 삼성 2세대란 존재를 알거든. 삼성 2세대의 특징이 뭐냐면요, CL 타이밍은 삼성 1세대랑 비슷하게 조여져요. 근데 중요한 거는 RCDRP 타이밍이 거의 마이크론 수준으로 안 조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 2세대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면서 이 RCDRP 타이밍이 정말 안 조여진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했었고, 아마 이 메모리로 해보진 않았는데 삼성 2세대 메모리 특징 중 하나가 또 요 RFC 타이밍이 또 잘 안 조여져요. 근데 요거까진 제가 아직 확인을 안 해봤고 해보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본인이 시간 내서 세부 램 타이밍 잡아보겠다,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일단 저는 오늘 일반적인 메모리를 튜닝 메모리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CL, RCD, RP 요 타이밍 3개만 알려드릴 겁니다. CL 타이밍은 36도 잘 됐고요. 지금 테스트 결과 본 메모리는 CL 쪽에 수율이 좀 남아서 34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일단 36부터 테스트를 해보세요. 보통 메모리가 그 프로필을 만들 때 수율을 타이트하게 잡진 않아요. 조금 여유를 줍니다. 그래야지 발열이 올라가거나 좀 더 안 좋은 환경에서 사용될 때 에러가 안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 마진을 주기 때문에 제 메모리 같은 경우 6000 clock에서 1.35V에 34도 돼요. 근데 사실 삼성 1세대나 삼성 2세대 모두 이게 수율이 괜찮으면 34가 1.35V에서 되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특출나다라고 얘기하기는 애매하고 전형적인 삼성 메모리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 타이밍은 처음엔 36으로 시도해보시고 만약에 36이 잘 되시는 분은 34도 시도해보셔도 나쁘진 않은데, 근데 만약에 본인의 메모리 수율이 모자르면 얘도 부팅이 안 될 수 있으니까 CMOS clear하는 방법을 꼭 숙지하시고 시도하시라. 그 다음에 RCD-RP에 대해서 이게 전형적인 삼성 2세대 메모리 특성을 가진다 그랬잖아요. 지금 제 시스템에서는 RCD-RP가 42로 들어갑니다. 40도 부팅이 안 돼요. 이 42라는 수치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된다라고 얘기하기 어려운 수치인 게 뭐냐면, 제 시스템에서 RCDRP 값이 40으로 줬을 때 부팅이 안 됐다는 소리는 42라는 값이 거의 한계 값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실 때 안전빵으로 42를 바로 넣지 마시고요. CL도 36부터 시도하시고 RCDRP도 44, 44 요거부터 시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전에 테스트했던 삼성 2세대 메모리 수율이 이 정도 돼요. 그걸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 요거 34, 42, 42를 테스트 완료했으니까 요걸로 부팅을 시키겠습니다. 저장하고 나가기. 자, 부팅 됐습니다. 요렇게 6000 clock에서 1대1로 들어갔고요. CL34, RCDRP 42, 그 다음에 전압은 1.35V로 부팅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 시스템 같은 경우 안정성 테스트까지 다 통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단 시도는 6000에 36, 44, 44부터 시도를 하시고, 그게 잘 되면은 뭐 CL이나 RCD를 조금씩 조여보시는 시도를 하셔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AMD 시스템에서 이 6400이라는 스펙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냥 순정으로 쓰기에는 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 세팅하셔도 어쨌든 삼성 1세대로 만들어내는 6000에 36, 36, 36 스펙보다는 그래도 약간 애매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순정 대비 꽤 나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채널에 이렇게 보시면은 동영상 탭을 한번 누르고요. 그리고 여기 검색에 삼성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딱 치면 예전에 했던 삼성 램으로 시도한 많은 오버클럭이 있습니다. 사실 이 삼성 4800 메모리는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5600짜리는 오버클럭 안 들어가서 다 처분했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5600짜리가 생겼네. 근데 어쨌든 제가 이 5600 메모리도 오버클럭을 예전에 해봤습니다.
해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여기 5600짜리로 풀 뱅크 한 것도 있고요. 요거는 AMD 시스템에서 5600짜리로 두 개 장착해서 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쭉 찾아보시면 몇 개 있습니다. AMD에서 두 개 한 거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이게 대략 2년 전에 만든 영상이라 컷 편집도 안 들어가서 좀 영상이 길고 듣기 힘드실 수 있는데 다 들으시라는 게 아니라 값만 참고하세요. 7950X3D로 진행을 했지만 사실 7900X3D나 9000번대나 메모리 컨트롤러에서 그렇게 성능 개선은 없다고 보여지고요. 메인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6000 1대1로 진행을 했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때 전압을 1.43V로 썼기 때문에 CL32까지 내렸어요. 근데 1.35V로 치자면은 CL34 이하로는 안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율이 많이 모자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RCDRP 보세요. 44, 44 썼죠. 그러니까 이때 썼던 메모리도 RCDRP가 44부터 이렇게 테스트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테스트 하실 때 CL은 36부터 RCDRP는 44부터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 같은 경우 RCDRP가 42로 안 내려져서 44로 마무리했는데, 여기 삼성 5600을 인텔에서 한 거 있거든요. 이거 아마 다른 메모리 썼을 건데, 자, 이때 했던 clock과 타이밍을 한번 볼게요. 6600 clock이고요. CL36, RCDRP 48을 썼습니다. CL36은 이때 전압을 최대로 줘서 CL36을 만들어낸 거고, RCDRP가 지금 여기서 48이죠. 자, 지금 보여드린 1번 레퍼런스가 6000에 324444 1.43V를 썼고요. 이건 AMD 시스템에서 한 거고, 두 번째 레퍼런스는 인텔에서 한 건데 6600에 364848 1.43V로 했습니다. 영상상으로는 1.41이라고 나오는데 인텔에서 1.43을 넣으면 1.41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맞고요. 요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 그러면 이거 타이밍 속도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한 clock당 속도는 요렇게 계산하면 이걸 긁어서 nanosecond를 붙이면 됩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 이거 계산하는 거를 계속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32를 곱해주면 이게 CL 속도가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건 1.43V. CL 타이밍은 전압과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이랑 같이 보셔야 돼요. 근데 RCDRP는 전압이랑 상관관계가 별로 없어서 이 속도에 다시 44를 곱해주면 RCDRP 속도가 나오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계산해 볼게요. 이게 인텔이긴 한데 인텔이랑 AMD랑 타이밍 수율 차이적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물론 인텔보다 AMD 시스템에서 같은 메모리여도 RCDRP가 살짝 조금 덜 들어가긴 합니다. 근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기 때문에 비슷하게 생각해도 문제 없을 겁니다. 6600 clock에서 한 clock당 속도는 요거, CL36은 여기서 36을 곱해주고요. RCD 48은 여기서 48을 곱해주면 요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6000 clock에 324444일 때 RCD 속도가 요게 나와요. 근데 이거보다 6600에 4848인 경우가 좀 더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샘플은 RCD 속도가 요게 나왔고 두 번째 샘플은 RCD 속도가 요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 샘플은 RCD 42가 안 돌아가서 44로 한 거거든요. 그러면 RCD 42를 계산해 보면 한 clock당 속도에서 곱하기 42, 그럼 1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때 테스트했던 메모리는 그 메모리의 RCD 속도가 14 nanosecond에서 14.66666 nanosecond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 어딘가 있기 때문에 14에 도달을 못하고 14로 안정화가 안 됐기 때문에 풀어서 요걸로 마무리한 거예요. 근데 이 사이에 얘가 있죠. 그쵸? 그러면 지금 장착한 메모리는 일단 RCD 42에서 됐으니까 제가 장착한 메모리는 RCDRP 수율이 14 nanosecond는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RCDRP 40이 안 됐기 때문에 이 메모리로 RCD 40에 준하는 13.3333 nanosecond에 도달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요 정도 수율은 안 된다. 그래서 14 nanosecond 대의 수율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제 제품이 그래도 삼성 2세대 칩셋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치고는 그래도 선방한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44부터 시도해보시라. 잘 되면 42로 줄이면 되고, 밑에 있는 이 샘플도 RCD 46이 안 들어가서 48로 쓴 겁니다. 6600 clock에서 RCD 46을 계산해보면 이게 한 clock당 속도인데 거기서 곱하기 46, 그러면 이 속도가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속도에 도달하지 못해서 46을 못 쓰고 48로 푸른 겁니다. 그래서 6600 clock에서 RCD 46이 안 되기 때문에 얘도 14 nanosecond보다 빠른 속도죠. 별로 차이가 안 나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도달을 못했다. 그래서 지금 제 메모리가 14 nanosecond가 되긴 하지만 이게 되더라도 어쨌든 첫 번째 샘플이 요 사이에 있죠. 두 번째 샘플이 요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삼성 2세대 칩셋의 특성을 보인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L 타이밍 같은 경우 지금 요게 32가 들어가지만 1.43V 때문이라고 그랬죠. 지금 1.35V를 썼는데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얘랑 얘랑 같은 전압을 썼으니까 사실 같은 전압 기준으로는 CL 속도 계산할 때 거의 비슷하게 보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 1.43V에서 CL30을 도달 못했으니까 1.43으로 푼 거고, 요거 같은 경우도 6600 clock에서 CL34가 안 되니까 36으로 푼 겁니다. 그래서 이 위 두 개의 수율 편차를 봤을 때 지금 1.43V에서 요 정도라고 보여지죠. 그럼 지금 제가 장착한 메모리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6000 clock의 한 clock당 속도에서 곱하기 34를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속도가 11.3333 nanosecond로 여기 계산한 수치보다 훨씬 느리죠. 근데 이게 1.35V를 썼으니까 여기서 곱하기 1.35V, 그리고 이거를 1.43V로 환산해 볼 겁니다. 그러면 나누기 1.43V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요 속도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장착된 메모리에 CL 속도를 1.43V로 올리면 요 정도 속도가 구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얼추 계산상 6000에 CL32랑 별 차이가 없죠. 그러면 이것도 잘하면 1.43V 넣으면은 CL32 되겠는데 한번 해볼까요? 그것까지만 해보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바이오스 진입했고 VDD, VDDQ 전압을 1.43V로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CL 타이밍을 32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1.35V에서는 32로 부팅이 안 됐는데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노파심에 얘기 드리는데 1.43V 정도 사용을 하면요, 메모리 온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방열판을 장착을 하고 있더라도 1.43V 정도 쓸 거면 스팟 쿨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팟 쿨링을 안 하는 시스템에서 쓰려고 한다 그러면은 적당히 1.35V 정도로 낮추고 CL34 정도로 쓰는 게 나을 겁니다. 일단 저장하고 나가게 해보겠습니다. 자, 부팅이 됐고요. 6000 clock에 CL32에 1.43V로 부팅이 됐습니다. TM5 잠깐만 돌려보고요. 온도도 잠깐 모니터링 해볼게요. 지금 메모리 온도가 30도대긴 한데 사실 방열판만 있고 스팟 쿨링이 안 돼 있으면은 지속적인 부하를 줬을 때 메모리 온도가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스팟 쿨링을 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게 아니라면 1.35V 정도로 써라. 그리고 방금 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만으로 전압 때려 박아가지고 CL 타이밍 뽑아내서 썼는데, 만약에 6000의 CL32의 수율이 정말 간당간당했다면은 그러면 6000의 CL34로 바꾸고 전압을 1.43V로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이게 사실 수치가 비슷하기 때문에 돼야 되는데, 온도가 높아지면은 저항이 높아지면서 CL 속도가 약간 느려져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하게 딱딱 들어맞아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딱 돌렸을 때 지금 한 30도대에서 40도대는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다가 예를 들어 여름이 된다. 그러면 메모리 온도가 in case에서 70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70도에서는 에러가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열기를 지속적으로 해소해 줄 수 있는 스팟 쿨링을 쏴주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스팟 쿨링을 얹지는 않았는데, 근데 테스트 환경 자체가 오픈 케이스 환경이라서 소위 여러분들이 컴퓨터 옆판을 딴다 그러죠. 옆판이 지금 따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기가 내부에 고이지 않고 지금 방 안으로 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상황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보다 온도가 높으실 경우에 이런 식으로 테스트했을 때 안 될 수도 있다. 온도가 높아지면 CL 타이밍 속도가 좀 더 느슨해지는데 CL을 빨리 돌리려면 전압을 올려야 되죠. 근데 전압을 올리면 온도가 올라가죠. 온도가 올라가면 CL 속도가 느려지죠. 이게 악순환이거든요. 그 특정 임계점을 넘으면은 이 CL 타이밍 속도가 더 이상 빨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오버클럭을 좀 고clock으로 하고 CL 타이밍을 많이 조이고 싶으신 사람들은 높은 전압을 쓰되 스팟 쿨링을 해주거나 아니면 램도 수냉 자켓을 씌워가지고 수냉으로 쿨링을 해주거나 그렇게 하거든요. 저도 램 자켓 집에 있는데 워낙에 테스트한다고 시스템을 자주 교체하다 보니까 커스텀 수냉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래서 커수는 걷어내고 안 쓴 지 꽤 오래됐어요. 어쨌든 오늘 PUSKILL 6400 메모리를 한번 살펴봤는데 삼성 1세대가 아니라서 좀 당황했고요. 삼성 2세대 메모리를 제가 두 세트나 주문한 셈이 됐는데, 원래 구매할 때 최소 삼성 다이만 들어가 있어도 집에 있는 삼성 시금치 메모리를 처분하고 요걸 쓸 생각이었거든요. 야, 근데 삼성 2세대가 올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나머지 한 세트가 아직 안 오긴 했는데 제발 후기처럼 하이닉스 칩셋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왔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뽑기 성공하시길 바라고, 6400에 CL38 스펙이면 솔직히 마이크론도 되긴 하거든요. 뽑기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